겜생 친구들 안녕. 숨은 쉬어가면서 게임하고 있는 거겠지. 이번에는 신작게임 열혈군영전이라는 게임을 제1서버 천하 3분에서 시작해보도록 할게. 과연 어떤 게임일까? 캐릭터 선택. 캐릭터는 남녀 성별 정도만 선택할 수 있는 것 같고, 남자 캐릭터로 해서 닉네임은 당연히 멋진 닉네임 겜생이지. <gasps> 우와, 닉네임이 너무 멋있는 거 아니야? 겜생으로 시작해보자. 동안말, 부패한, 점점점. 이 세로고 띄어쓰기가 안 돼 있어서 읽기가 힘들다. 이런 스토리. 그렇군. 홍안지기 선택. 우리가 다시 만날 때가 올까요? 홍안지기는 뭘까? 어쨌든 한 명 선택을 해보자. 대교, 그 다음에 소교, 청순가인. 대교는 미모 여화, 초선, 팔방미인, 황월령, 절세가인. 아, 이거 삼국지구나. 그러면 삼국지 하면 초선이지. 팔방미인, 초선. 신첩이 춤추는 모습을 보시겠습니까? 선택. 30레벨 오픈할 대규모 국가전을 위하여 모두를 거느리고 성을 수복하세요. 30레벨 되면은 치고받고 막 쌈박질 할 수 있는 듯. 초선이니까 뭐 튜토리얼 알려주는 인물 뭐 그런 정도 되겠네. 터치해서 아, 누가 이렇게 불을 질렀어. 궁전을 되찾자. 궁전 수복. 이 땅을 쉽게 되찾을 수 있겠다는 자각은 하지 말아라. <laughs> 이 뭐야. 이 동네 깡패야 뭐야. 이거 도전하면 되는 거야? 도전. 바로 도전하는데 아군 진영. 먼저 관흥. 무장이 관흥 한 명뿐이 없는 것 같은데 그래도 그래 가보자. 저 있는 게 어디야? 상산의 조자룡. 이곳을 지나다가 주공을 돕겠습니다. 아, 개이득. 야, 지나다가 나를 갑자기 도와준다고? 뭐하는 앤데? 이게 전투신인데 기본 배속에 뭐 두 배속도 있고 스킵도 있긴 해. 그리고 전투를 승리하면은 요렇게 보상을 받을 수 있고, 클리어 보상, 뭐 장비 같은 거, 그 다음에 뭐 요건 뭐야, 뭐 희한한 게 많네. 경험치, 무장을 레벨업 할 수 있는 경험치 같은 거, 기타 등등을 얻었고, 자룡 장군은 주공의 현명함에 감명을 받았습니다. 나에게 들어오는 것 같은데 내 편으로. 더 많은 인재 모집 들어가 보자. 취현관에서 장수 뽑기 같은 거 소환이네. 장수를 소환하자. 일반 소환 가자. 희귀무장, 군이 무슨 진영 같은 거 같고, 알량 A등급 총자질. 아, 이게 또 저 자질 A등급 S등급 막 그렇게 있을 거 아니야. 더 뽑고 싶은데, 호화 소환하고 싶은데 호화롭게 요게 좋은 게 많이 나오겠지. 하지만 지금은 할 수 없고 돌아가자. 알량이 기병을 통솔하여 주공을 도와 난세를 평정하겠습니다. 알량은 다 주는 거군. 저런 멘트를 보니까 생산지도 건설하고 그래야지. 먼저 탈환 알량을 배치해주고, 조자룡은 왜 도와주기만 하고 바로 어디 갔나 보다. 알량 넣고 전투를 하고 가자. 스킵. 스킵은 15레벨 달성 시 스킵이 오픈되고, 초반엔 뭐 어떻게 전투가 진행되는지, 누가 누가 잘 싸우는지 한번 간단하게 보면 되고, 벌목장 한 채를 건축하세요. 알았 좀. 아, 이렇게 건설 시뮬레이션이구나. 이렇게 장수도 수집하고 육성시키고 쌈박질하고, 이제 세상 밖으로 국가전 같은 거, 이 큰 필드에 나가서 옆집 막 털고 그러는 거지. 메인 궁전이라고 하네. 궁전을 레벨업 시키고 뿅. 이러면은 이제 다른 건물들의 레벨이 상한이 증가하고 오픈되고 그런 거지. 무료 가속 5분 이하는 무료로 이렇게 바로 즉시 완료를 할 수 있고, 무장을 들어가 보자. 알량 무장이 여기 보니까 뭐 장비랑도 있네. 장비 장착도 할 수 있는 것 같고, 레벨업 해보자. 레벨업은 아까 그 스테이지에서 얻은 경험치를 매겨서 이렇게 키우고, 보병 병영을 되찾겠습니다. 그래, 보병을 건설하라 이거지. 보면 뭐 기병도 있고 훈련장도 있고 여러가지 병종이 있어. 두 배가 끝인가? 그러네. 국가전이 중요한 것 같아. 쌈박질하는 거. 기병, 경기장, 궁병 이렇게 있지. 모집하고, 그렇지. 병사를 항상 든든하게 모집해놔야지. 모집병. 도망쳤던 반란군이 말썽이군요. 저에게 맡겨주세요. 아니 그러면은 처음에 고른 이 인물 중에 초선 말고 다른 걸 골라도 그냥 큰 차이는 없는 것 같네. 요렇게 설명하는 데 나오는 인물 그것뿐인 듯. 다른 능력치 같은 게 있으려나? 밑에 메뉴를 보면 뭐 출성, 무장, 가방, 우편, 미션, 국가, 기타에 뭐가 있으려나? 초선의 어떤, 그러니까 4명 중에 하나를 골라서 어떤 특별한 능력치를 얻는다던가 버프 같은 거라던가 그런 게 있는 건 아닌가? 아님 말고 뭐. 자, 요렇게 뭐 요거는 일반 스테이지지. 클리어하면 보상을 얻는 거 깼고, 아, 또 이 스테이지 그 접속하지 않아도 얻는 방치 시스템 그런 것도 있네. 스테이지를 많이 진행할수록 시간당 얻는 보상이 늘어나고 그런 것들. 무장 조각을 모아서 합성을 할 수 있고, 가방에 무장 조각이 있네. 채문이 조각 위나라고. 채문이는 뭐하는 장수일까? 전투력 어디 보자. 공방, 병력, 그다음에 자질이 그냥 전체적으로 높네. 여기 보니까 S등급이네. 채문이 좋아. 하지만 다 주는 거. 뽑기에서 좋은 장수를 많이 얻어야지. 얻는 것뿐만이 아니라 아마 중복 얻어갖고 더 높은 단계로 업그레이드 시키는 거, 그게 중요할 거야. 강화도 해주고, 장비 장착해서 강화도 열심히 해주고. 던전, 그래. 여기 보면은 자동 수익이라고 있잖아. 그러니까 일정 시간 동안 접속하지 않아도 혹은 뭐 조작을 하지 않아도 이 보상들이 쌓이고, 이 쌓이는 보상의 양은 이 스테이지를 많이 진행할수록 늘어나고, 그러니까 여기 방치 시스템이 있는 거지. 도적 횡폭하자. 이기겠지. 채문이를 배치해야겠지. 채문이 앞열에 섰네. 전투. 전투는 뭐 지금 전투는 의미 없고 그냥 이렇게 된다는 거. 6개의 장수까지 배치할 수 있으니까 나중에는 약간 조합도 중요하고 상성도 중요하고 그러겠지. 여기 나오잖아. 무장 경험치 분당 4, 주공 경험치 분당 20 이런 거 클리어함으로써 이렇게 수익이 상승하는 거. 이건 뭘까? 주공 경험치, 주공 레벨 올리기 위해서. 그리고 뭐 건축가속, 자원상자 이런 아이템들도 얻었고. 시장은 항상 할인 상품. 오호, 시장에 한번 가볼까? 그러니까 뭐 아이템들 팔겠지. 이런 거 경험치라든가 아니면 뭐 단축권 그런 것들. 이거 뭔데? 취헌영. 이거는 방금은 이 금화로 구매한 거 아니야? 캐시템? 캐시템은 아끼었다가 저기 뭐야 무장 뽑고 싶은데 무료로 소환. 오케이 오케이. 다시 드디어 호화 소환. 10회 소환. 이게 10회 소환권 같은 거 선물로 주지 않을까? 아니면 쿠폰 같은 거. 희귀무장 주연 A등급. 아, 여기서부터는 운빨 뽑기인 것 같은데 다 주는 게 아니라 나는 A등급이 나왔네. 첫 번째 뽑기. 이런 재소환 한 번 더 가자. 안 돼? 안 돼. 강제로 계속 더 진행을 해야 돼. 던전 또 들어가자. 이번엔 3스테이지 도전 일갈 배치 주연 이렇게 방금 얻은 장수를 배치하고 전투로 가고, 그러니까 요런 거의 반복이고, 요거는 그러니까 뭐 일반 AI전 그런 스테이지고, 15? 15? 아까 15라 그랬지. 국가전 나오는 거. 그때까지는 요렇게 해서 슬슬 키워야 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전투도 하고 그러는 거지. 난세 중 우리는 국가 하나를 선택해 뒷배로 둘 필요가 있습니다. 뒷배라. 뒷배는 뭐야? <laughs> 뒷배경? 그래 이거잖아. 국가 선택. 과연 국가 하나를 선택하세요. 운명을 하늘에 맡기면 500원보를 획득할 수 있다. 랜덤이라고는 하지만 아마도 그 유저 수가 적은 쪽으로 배치를 더 높은 확률로 해줄 거야, 랜덤. 어쨌든 500원보를 주니까 이거 랜덤 해야지. 그냥 랜덤 가. 이렇게 현명하십니다. 오나라가 되었다. 나는 오나라. 자귀 역시 부단히 올려야 합니다. 자귀라. 자귀라. 자기는 그러니까 뭐 랭킹 같은 거 아니야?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자기는 뭐 아이템을 모아서 그걸 모아갖고 조건이 되면 올라가는 자기 같은데, 근데 그건 저기네. 어쨌든 간에 많이 진행을 해야만 계속 올릴 수 있는 거. 그리고 나중에는 치열하겠지. 그러니까 현질하고 막 그래야겠지. 슬슬 성 밖을 나가기 좋을 듯 싶습니다. 그렇지, 성 밖을 나가야지. 드디어 출성이구나. 그래, 이거야. 탐색해서 그러니까 뭐 그냥 일반 스테이지가 있다면 요건 이제 공통, 다른 유저랑 같이 잡을 수도 있고 그다음에 혼자서 놀 수도 있고 경쟁하는 곳이야 여기는. 탐색해서 공격! 내가 잡으면은 다른 유저는 잡을 수 없는 그런 거지. 보충해서 출전하고. 필드. <laughs> 나에게 자유를 달라. 이 정도면 좀 자유를 달라. 입성해서. 그러니까 이 게임은 삼국지 배경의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 신작 게임이라고 보면 되겠네. 벌목장 또 건축해주고 이렇게 또 건축해주고 자동 집사. 오, 이런 것도 있어? <laughs> 자동 건축과 자동 기술 연구, 자동 모병, 와, 전자동 시스템. 보통은 이제 이렇게 귀찮잖아. 그런 것들을 자동으로 해준다 이거지. 이렇게 하면은 지가 알아서 자동 수익도 생산하고 막 그러는 거야. 자동 레벨업하고 건축하고, 그 수익은 내가 이렇게 수령을 해줘야 되고, 관문을 많이 클리어할수록 자동 수익이 증가한다. 뭐 이건 아는 거고. 자, 또 도전을 해보자. 장수 뽑기 더 하고 싶은데 아직 내 레벨은 8레벨. 아, 그러네. 저 장수들의 스킬들 특성 그것도 한 번씩은 봐줘야겠네. 요거는 조금 턴이 길어지네. 3턴까지 갔어. 어쨌든 승리. 마지막 관문 클리어 시 투항 권유 가능. 아, 장수를 잡아서 투항 권유해야지. 아니면 그냥 뭐 참수시켜버려 이거? 석방도 있어. 석방 수감도 있고. 투항 권유 성공률. 그러니까 내 장수로 만들기 위함이지. 이거 뭐 돈빨 아니야 이런 거 다. 투항 권유해보자. 어디 보자. 나에게 오는 건가? 참 잘 되었습니다. 마량을 얻었다. 희귀무장. 그러니까 좋은 장수 같은 경우 현질을 해서라도, 현질템을 써서라도 얻고 싶겠지. 메인 건물 궁전을 또 레벨업 해보자. 이렇게. 기병형. 이번엔 기병 오픈되었다. 이거 뭐야? 10레벨 특혜. 지금 벌써 10레벨이 된 거야? 5,900원에 뭐 싸게 패키지로 파는 이런 것들 구매하라고 유혹을 하는 거지. 접속 선물 알았어. 뽑기나 한번 해볼까? 아니 그만 그만 그만. 그래, 템 주는 건 좋아. 아주 좋아. 금화도 얻었고. 이제 드디어 자유가 생겼어. 뭐 금방이네. 한 10분 정도 하면은 이렇게 자유도 얻을 수 있고. 내가 한번 해보자. 징수부터 하자. <laughs> 징수나 하자. 이 나의 성들, 이게 내 성이야? 지역 성지, 본국 성지. 징수를 어떻게? 여기 가서 내 땅이 아니지 않나? 뭐야 이거?
징수를 하려고 그랬는데 못하네. 아무튼 징수 나중에 할 수 있겠지. 취영관 들어가서 10회 소환, 1회 소환. 어허, 왕원희 파란색을 얻었는데 10회 소환해야지. 2700 원보가 아직 안 되네? 아, 이런 젠장. 아, 이게 안 돼. 안 되네? 우편함 같은 거 있을 거야 분명히. 자, 메뉴를 펼치면은 요런 컨텐츠들이겠지 전부 다. 친구, 설명, 도움, 퀘스트, 국기, 전기, 자귀. 자귀가 올랐나 보다. 수령해주고, 아니구나. 이 네 가지 모아야 되는데 초반에는 모르면은 이 자기 시스템, 이 미션들, 이 목표들 따라서 하거나 아니면은 또 다른 목표들. 여기 있네. 퀘스트, 메인 퀘스트가 있네. 일일 퀘스트, 메인 퀘스트, 업적. 요거 따라서 보면 되고, 이렇게 수령할 거 해주고 요것만 해도 되겠다. 다른 거 필요 없이. 그렇다 보면은 이제 템들이 쌓일 거고. 국가 1회 건설? 국가 건설이란 게 있다고? 어떻게? 건설을 어떻게 한다는 거야? 어? 건설했어? 뭐야 이게? 국가 레벨이 높아지면 국가 창고 용량 상한도 이게 지금 무슨 건설이 이래? 무슨 건설을 계속 성공한 뭐 하는 거야 지금? 모르겠어. 정말. 장비 강화. 장비 강화. 이건 뭐 이렇게 5레벨 강화. 막해 막해 그냥 막해. 됐어. 강화 미션도 완료했고 장비 1의 합성도 있네. 합성 일괄 합성. 우와, 이건 뭐 이렇게 반짝여? 내가 가진 거야 지금 이게? 있는 거야? 일괄 합성 해보자. 재료가 <laughs> 없습니다. 아, 이 재료 3개를 모아서 이렇게 합성하는 건데 재료가 없는 거구나. 그러면 저 미션은 못하는 거 아니야? 못하잖아 이거. 못하지. 가진 게 아무것도 없잖아 지금. 후반부에 있을 리가 없지. 저건 어떻게 장비를 뽑아야 되나? 아니면 스테이지 뺑뺑이 돌리든가. 제사 궁전 레벨 5. 징수도 할 수 없고 할 수 있는 게 없잖아. 기술 연구. 없어. 할 수 있는 게 없어. 할 수 있는. 일일 메뉴는 뭐 못하는 걸로 치고 메인부터 해야겠다. 기병 모집 1회. 기병 건설했어. 모집. 기병도 모집을 해주고 이렇게 됐음? 자, 됐고 이번에는 농경지도 건축하자. 건축병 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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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쉬워. 우편함을 한번 볼까? 승리, 아, 이런 거 말고 우편함 선물 같은 거 없나? 뽑기권, 소환권 1000개를 받았습니다. 그런 거 없나? 그런 건 없고. 무장 들어가서 아니 아니 아니야. 아직은 그냥 요거 퀘스트, 메인 퀘스트 따라서 할 차례야. 무장 레벨업. 채문이가 내가 가진 것 중에 제일 그래도 좋은 것 같으니까 마구 그냥 레벨업 시켜. 승급도 마구 시켜. 마구 시켜 그냥 막 시켜. 막 시켜 그냥. 몰빵해. 이런 식으로 키우면 안 되지 보통은. 자, 강화 또 해주고. 임의 장비 강화 1회인데 더 못한다고? 아, 그러면은 다른 애 걸 해주면 되지. 얘 장착시키고 강화도 마구 하면 안 되겠다. 미션 따라서 해야 되겠다. 이번에는 스테이지 일괄 배치해주고 더 뽑고 가자. 이게 있는 거 다 털어서 뽑자. 10회는 안 되지만 어느 정도 뽑을 수 있잖아. 그리고 여기 레벨업 할 수 있는 거 레벨업 이렇게 눌러주고, 요것도 1분 아니 5분 미만은 바로 레벨업이 되니까. 이게 뭐야? 쉬는 대열이 또, 아, 쉬는 대열이 있구나. 첫 번째 무료 오픈해. 이렇게 해서 대기열도 시스템이 있다는 거. 이것도 레벨업 레벨업 눌러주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무튼 내 궁전 레벨까지 다른 건물들로 레벨업 할 수 있다는 거. 뽑기를 하자. 뽑기. 취영관에서 3, 5, 15 5번 가자. 가자.
이거 파란색만 나오면 접어버린다. 어? 혼? 혼은 뭐야? 아, 혼은 조각이라는 거잖아. 끝났어? <laughs> 이거 허무하게 끝나버렸네. 무장 구경이나 해볼까? 아, 채문이 도감을 한번 볼까? 빨간색이 일단은 제일 높은 등급이야. 다음 노란색, 노란색, 주황색, 노란색, 보라색, 파란색, 초록색은 쓰레기. 파란색 뭐 몇 종류 없는데 이것도 그냥 뭐 쓸만하진 않고 최소 쓸만한 건 보라색이지. 조금 쓸만하다 이 황금색. 그리고 좀 뭐 게임 좀 나는 랭킹 좀 오르고 싶다면 빨간색으로 그냥 다 뒤덮어야지. 빨간색이 좋은 그 장수들이 많네. 그렇군. 그래. 그래서 이제 내 옆에 천하님이 계시네. 홍승현님. 바로 레벨업 열심히 시켜서 바로 치는 거지. 이 보호막 언제 끝나나? 여기 보호막은 이렇게 치고받고 하는 싸움이란 말이야. 여기서 이렇게 식량 창고는 식량을 얻고 AI 몹들 잡아서 이 보상들 받고, 그러다가 내 세력 키운 다음에 옆 사람 두드려 패고, 그런 게임이잖아. 국가전이라고 전체적인 국가끼리의 대결도 나중에는 하는 것 같고, 그런 삼국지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 이런 게임 열혈군영전.